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어, 장마감 싹쓰리 콘텐츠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 싹쓰리 콘텐츠를 처음에 할 때 아, 요거 준비하느라 하루 종일 다른 업무를 전혀 막 볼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콘텐츠를 마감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저조차도 매일매일 주식시장 정리를 못하고 그냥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매매까지 요즘에 좀 쉬다 보니까 흐름을 완전히 놓쳐버린 것 같아서 깊게 파고들지는 못해도 마감 상황 정리는 매일매일 습관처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리용 콘텐츠이기 때문에 뭐 심도 있게 종목이나 섹터 관련 얘기는 다루지는 않을 거고요. 보다가 공부가 필요한 것들은 따로 빼서 같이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저처럼 매매는 당장에 적극적으로 하지는 않지만 시장 흐름과 트렌드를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 그리고 간단히 오늘 하루 주식시장 어떻게 돌아갔는지 정리하고 싶은 분들은 자기 전에 가볍게 시청하고 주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간단히 마감 시황부터 한번 살펴보죠. 코스피, 코스닥 아주 거북이처럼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 코스피는 어제 종가 기준으로 삼천이백 선을 넘어섰고 오늘은 삼천이백이십일 점 팔칠 포인트에 마감을 했네요. 코스닥은 어제 대비해서 영 점 이구 퍼센트 오른 구백팔십사 점 오팔 포인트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미국 증시가 메모리얼데이로 휴장한 가운데 인플레이션 우려로 유럽 증시가 조금 하락하면서 우리 시장도 장 초반에는 하락 압력을 받는 듯 했는데요. 오이시디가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상향 조정했다는 소식과 또 한국의 오월 수출 지표가 호조세를 보였다는 부분, 그리고 중국 차이신 제조업 피엠아이도 오십이를 기록하면서 증시 상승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한국 수출은 오월 수출액으로는 역대 오월 중에 최대치를 기록했고요. 반도체와 자동차 등 이런 주력 수출 품목들이 선전하면서 수출 증가를 이끌었습니다. 자동차 관련주가 반도체 부족 문제로 부진한 모습을 보인 지가 꽤 오래됐는데 조금 가줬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으로 투자자 매매 동향 보시면요. 코스피 시장에서는 오늘 기관만이 육천칠백칠십팔억 원가량 순매수세를 보였고 최근에 코스피 시장 상승은 기관 수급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기관이 어떤 종목을 담고 있는지 관심 갖고 보면 좋겠죠? 그리고 코스닥 시장에서는 오늘 개인만이 쓸쓸하게 매수 우위를 기록했네요. 넘어가서 외국인 순매수 탑 세븐 종목 보시면 코스피 시장 일 위는 카카오, 이 위는 에스오일, 삼 위는 에스케이텔레콤, 사 위는 신한지주, 오 위는 현대차, 육 위는 엘지화학, 칠 위는 에스케이하이닉스고요. 코스닥 시장 일 위는 실리콘웍스, 이 위는 애니능률, 삼 위는 파크시스템즈, 사 위는 에스엠, 오 위는 씨젠, 육 위는 엘엔케이바이오, 칠 위는 에코프로비엠입니다.
네, 기관 순매수 탑 세븐은요. 코스피 일 위는 삼성전자, 이 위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반도체 위주로 우선 담았고요. 삼 위는 삼성전기, 사 위는 삼성물산, 오 위는 기아, 육 위는 현대차, 칠 위 에스오일 순이네요. 기관은 반도체, 자동차 위주로 매수를 했고요. 에스오일이 외국인과 겹칩니다. 네, 코스닥 시장에서는 씨제이 이엔엠을 가장 많이 사들였고 그 다음으로 제이와이피엔터, 이녹스 첨단소재, 지에스홈쇼핑, 셀트리온제약, 비에이치, 파인테크닉스 순서로 매수했습니다. 참고해서 보시고요. 다음으로 오늘장 특징 섹터와 종목들 몇 가지만 같이 짚어볼게요. 먼저 정유주인데요. 앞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에스오일을 많이 사들였죠. 세계 석유 수요의 폭발적인 증가로 정유사들이 본격적인 회복 국면에 들어설 것이라는 전망이고요. 보시면 세계 석유 공급은 지난 사월에 전년 대비 육 퍼센트 감소세를 보였고 미국의 생산량은 정체된 상황입니다. 반면에 석유 수요는 중국을 시작으로 미국, 유럽 순으로 회복 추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초과 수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백신 보급이 확대되면서 하반기에 글로벌 운송용 석유 수요의 가파른 회복이 기대되고요. 이로 인해서 수익성이 점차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한금융투자는 정유업황 회복의 최대 수혜주가 에스오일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고요. 그림을 보시면 실적이 계속해서 개선이 되고 있는데 하반기에 수요가 회복되면서 더 큰 폭의 실적 성장을 이끌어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철강주. 포스코와 현대제철 등 국내 철강 기업과 현대차, 기아가 자동차 강판 공급 가격을 톤당 오만 원 인상하기로 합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동차 강판 가격이 인상된 것은 이천십칠 년 하반기 이후에 사 년 만이고요. 그래서 국내 철강업체들의 실적 개선 기대감이 커지는 모습입니다. 오늘 포스코 강판, 대한제강, 금강철강, 대동스틸 등 상승세를 보였네요. 네, 다음으로 조선업. 글로벌 선사들의 공격적인 컨테이너선 발주로 조선업 슈퍼사이클이 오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래서 국내 빅쓰리 조선사의 실적도 이 년 뒤부터 대폭 개선될 것이라는 소식인데요. 영국의 조선해운 시황 분석업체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연평균 신주 발주량은 지난해보다 오십 퍼센트 증가한 천이백 척이 될 것으로 전망을 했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삼십일 년까지는 두 배 이상 증가한 천팔백 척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중공업은요, 아시아 지역 선주와 컨테이너선 사 척 공급 계약 소식을 어제 전해왔고요. 그리고 현대미포조선도 유럽, 아프리카 소재의 선사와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어닝쇼크에다가 무상감자 그리고 유상증자 이연타로 주가가 굉장히 급락했는데 어, 빠르게 만회할 수 있을지 조금 지켜봐야겠네요. 네, 다음은 엔젤 산업 테마. 어제 시간의 단일가 특징주로 보여드렸었는데 오늘 어김없이 급등세 나오더라고요. 근데 시간의 단일가 특징주들은 장 초반에 잘못 잡으면 물릴 수 있으니까 접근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중국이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세 자녀 출산을 허용하는 조치를 내놓은 것으로 전해지면서 헝셩그룹과 아가방컴퍼니, 오가닉티 코스메틱, 토박스코리아 이런 출산 장려 정책, 엔젤 산업 테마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런 조치를 발표했다고 해서 당장의 출산율이 올라갈 것으로 보이지는 않고요. 반짝 테마일 수 있으니까 접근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윤석열 관련주도 빼놓을 수 없죠. 언론에 따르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이번 달 중순에 대권 도전을 위한 정치 참여 선언을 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르면 칠월쯤 국민의힘에 입당할 것이라는 소식도 전해지는데요. 일부 야권 관계자에 따르면 윤 전 총장이 국민의힘에 입당해서 내년 대선에 도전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입당 시기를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늦어도 팔월에는 합류할 가능성이 크다고도 언급을 했네요. 이 같은 소식에 애니능률, 웅진, 덕성, 서현 등 윤석열 테마주가 들썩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토스 관련주도 오늘 엄청나게 급등세를 보여줬죠. 제삼 인터넷 전문은행인 토스뱅크의 출범을 앞두고 있는 토스의 운영사죠. 비바 리퍼블리카가 투자금 약 오천억 원을 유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글로벌 벤처캐피탈 등 해외 투자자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해외 투자자들의 참여도가 이번에 높았던 만큼 향후에 나스닥 등 해외 증시에 상장할 가능성이 있지 않겠냐 하는 얘기가 이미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한화투자증권, KTB투자증권, 이월드, 한국전자인증 이런 관련주들의 매수세가 집중되는 모습이 나타났네요. 네, 이제 개별 종목 몇 개 같이 볼 건데요. 먼저 엘지 디스플레이는 엘시디 패널가 상승세 지속에 따른 실적 호조 기대감을 받고 있고요. 엘지 디스플레이와 삼성 디스플레이가 생산은 축소했는데 수요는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여전함에 따라서 엘시디 판가 반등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엘시디 패널가 상승세는 올해 삼 분기까지 유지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에 따라서 영업이익 증가가 예상되는 상황이죠. 메리츠증권은 목표 주가를 만 칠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까지 상향했네요. 네, 다음으로 휠라홀딩스. 요즘에 골린이 골프 진짜 난리죠. 제 친구들도 그렇고 뭐 부모님도 그렇고 확실히 라운딩 시즌이라서 예약도 어렵고 레슨 스케줄 잡기도 어렵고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분기가 골프 시즌이기 때문에 휠라홀딩스가 그 효과를 톡톡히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휠라골프와 타이틀리스트, 풋조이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데 특히 타이틀리스트는요, 그동안 국내에서만 의류사업을 진행하다가 이제 일본과 중국까지 그 활동 범위를 넓히고 있다고 하고요. 또 미국에서도 약 오십만 명의 신규 골퍼가 유입이 됐고 라운딩 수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그래서 미국 자회사인 아쿠슈네트의 실적 개선까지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네, 다음으로 나이백. 나이백은 골재생 바이오 소재의 중국 수출 본격화 소식을 전해왔죠. 중국 식품의약품관리총국의 판매 허가를 받은 데 이어서 사상 최대 수준의 초도 물량을 받아서 중국 수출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초도 물량은 기존의 유럽과 미국 시장 진출 시에 공급한 샘플용 초도 물량과 비교를 하면 다섯 배가량 높은 수준으로 알려지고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동안 이 수출이 지연돼 왔는데 올해는 중국을 시작으로 세계 전역의 주요 시장에 수출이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씨엔씨 인터내셔널. 공모주 투자한 뒤에 우리한테 아픔을 안겨줬던 종목인데 굉장히 빠르게 주가가 회복세를 보이고 있죠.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면서 색조 화장품에 대한 수요 확대가 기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씨엔씨 인터내셔널은 눈과 입, 입술 제품에 주력하는 색조 회사이기 때문에 이 모멘텀이 연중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네요. 네, 마지막으로 아이엔씨. 저는 조금 생소한 종목이기는 한데 한국전력의 지능형 원격 검침장치 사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지난해에는 적자를 기록했지만 올해 하반기부터 한전의 에이엠아이, 이게 지능형 원격 검침 장치고요. 이 사업이 재개가 되고 또 무선과 멀티미디어 사업부가 성장하면서 흑자 전환과 함께 연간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예상이기는 한데 이렇게 turnaround 되는 기업들은 실적만 확실히 돌려주는 모습을 보여주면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관심 갖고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거래량 급증 종목들 화면 참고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시간의 단일가 특징주 보시면 눈에 띄는 게 엘지헬로비전과 SM C&C, 그리고 에스엠라이프디자인, 그리고 알로이스 모두 디즈니플러스 관련주들인데 장마감 후에 디즈니플러스가 엘지유플러스를 낙점했다. 올가을에 한국에 상륙할 것이다. 라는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내일 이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일 확률이 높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 핵심만 여기까지 간단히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들도 가볍게 시장 정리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참 고생 많으셨고요. 제 목소리 자장가 삼아서 숙면 취하시길 바랄게요.